자, 안녕하세요, 피큐큐입니다. 오늘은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이십사일 크리스마스 이브 날에도 녹화를 하고 있는 피큐큐인데요. 자, 왼쪽 위에 보시면은 오늘 제가 부계정으로 들어왔죠. 스페셜을 또 눌러주게 되면은 오늘 부계정으로 들어온 이유를 알 수가 있습니다. 매일 만나는 레전드 카트 크리스마스 이벤트로 이렇게 나온 것 같은데 이번에 풀강을 때려가지고 준다고 합니다. 십, 십, 오십 이렇게. 그래가지고 지금까지 어, 여러분들이 아마 현질을 못하거나 아니면 현질을 해도 크리스탈이 없거나 뭐 이래가지고 조금 아 카러플 좀 멀리하자 이랬을 수도 있는데 이번에 레전드입니다. 일일 접속을 하게 되면 이렇게 바퀴를 하나 주는데 이 조각으로다가 하나를 교환을 할 수가 있어요. 아이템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걸로 피닉스, 로즈, 타이탄 중에 하나를 어, 오 일 동안 풀강돼 있는 거를 체험을 해볼 수가 있고요. 그리고 어, 스피드를 좋아하시면 흑기사 파라곤, 동디, 저스티스 바이크. 어, 좋은 것 같아. 흑기사를 타는 사람은 없을 텐데 파라곤 정도만 하더라도 사람들이 많이 타고 싶어 했었고, 동디 같은 경우도 어, 타임어택, 바이크 유저들은 어, 좋아하는 분들은 저스티스 바이크 타면 될 것 같으니까. 그래가지고 이렇게 교환을 하게 되면은 샤란 오 일짜리가 이렇게 등장을 합니다. 그리고 어, 운이 번호판 껴주고 십, 십, 오십 이렇게 이 카트바디는 max 레벨로 개조되어 있다. 어 근데 뭐 꾸미기는 당연히 안 되겠네요. 음. 자, 그래가지고 뜬금없이 무과금 부계정에 어 풀강짜리 파라곤이 이렇게 장착이 됐습니다. 원래 같은 경우면 어 뭐 라이센스나 이런 걸 땄을 텐데 제가 이미 다 어, 따놨잖아요. 그래가지고 공방 가가지고 오늘은 조금 놀아볼 예정인데, 클래식 모드에 음... 지금 보면은 방제를 바꿔놓고 노시는 분들은 없네요. 그러면은 조금 더 재밌을 것 같은데, 그지? 자, 그러면은 제가 직접 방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. 어, 이겨봐. 키? <laughs> 키는 안 되네. 어, 병마용으로 한번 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누구 들어왔다. 어, 이분도 이번에 얻으신 분인가 봐요. 파라곤 타고 있네. <laughs> 확실히 이번 이벤트가 완전 어 지금이 진짜 복귀 가장 좋은 어 그런 느낌인데? 어, 잠깐만, 나 왜 키 세팅이 기본이야? 이건 아니지? 아니 잠깐만, 기본으로 일단 해야겠는데요? 아니 <laughs> 어 저분도 뉴비인가봐. 저도 지금 카러플을 몇 년째 하고 있긴 하지만 뉴비거든요 사실. 와우, 무과금 계정에서 이 파라곤 타고 있으니까 느낌 이상한데?
오케이. 근데 아니 이거 방향키 개불편해. 오, 안 박았다. 열심히 따라오고 계시긴 하는데 다음 판에는 방장을 한번 드려볼까요? <laughs> 다음 판에는 아! 어디가! 미스테이크거든요? 닉네임이? 실수인데 닉네임부터. 자, 아니 근데 열심히 따라오시는데? 원래 이쯤 되면은 강종하거나 그러는데 일반 유저들 같은 경우는 아 카러플 진짜 하면서 강종하는데 지금은 파라곤 공짜로 막 체험해볼 수 있으니까 일단 달리는 것만으로 재밌거든. 어, 열심히 따라오고 <laughs> 계시네. 어, 좋아 좋아. 빨리 오세요, 빨리 오세요. 이거는 그래도 뉴비분이 계시기 때문에 조금 완주를 조금 느리게 할게요. 자, 저기 앞에서 조금 기다려 줍시다. 기다리자. 기다려 기다려. 오케이. 아니 레벨업? 자, 이번에는 이분한테 방장을 줘보도록 할게요. 맵 고르세요. 어, 장착 중? 뭘 <laughs> 장착하고 계시는데? 어, 잠깐만. 마지막에는 말도 좀 한번 걸어볼까요? 어. 어? 아! 아! <laughs> 귀여워. 아니, 갑자기 뭐 장착 중이길래 뭐 장착하고 있는 거지 했는데 머리띠가 갑자기 띠용. 어. 가봅시다. 머리띠가 갑자기 띠용하고, 어, 몸싸움 뭐야? 몸싸움 개세지? 머리띠가 갑자기 띠용하고 나왔어. 오케이, 좋아. 여기서는 앞에서는 또 마르세 유턴 한번 해줘야 되는데, 잠깐. 이분 이 맵에 연습이 조금 돼 있으신 것 같은데? 아, 뭐함? 피큐큐님? 그딴 게 마르세 유턴? 어... <laughs> 근데 재밌다. 공방에서 이렇게 어? 같이 하는 거 꿀잼인데? 어, 몇 살인지가 궁금한데 갑자기? 자, 어, 재밌어. 여기서 오, 고속턴 같지도 않은 저속턴도 아닌 그냥 브레이크 누른 턴. <laughs> 어, 똥턴.
저희는 이런 거를 큐큐턴이라고 부르기로 했어요. 저속턴도 고속턴도 아닌 브레이크 깔짝 누르고 차 멈추는. 아! 까비! 살짝 살짝 뒤로 밀렸어. 그지? 이것도 조금 기다려 드립시다. 어, 근데 이거 재밌다 확실히. 아니 진짜 님들, 아, 뭐 애초에 지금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여기까지 보진 않았겠지만 이거는 진짜 주변 지인분들한테라도 말해가지고 복귀 강제로 시켜가지고 오 일이라도 해, 하게 시켜야 되겠는데요? 진심? 아, 신기록 뭐야? 어, 들어오셨어. 역시. 어, 왼쪽에 계시죠? 어, 저기 계시네. 점프 뛰고 계시네. <laughs> 방장 또 줘. 님, 님. 아, 채팅을 안 치는데? 방을 갑자기 열고 있어. 님? <laughs> 냅다 웃어버리네. 아, 뭔가 인터뷰하고 싶은 이런 오랜만에 느끼는 귀여운 분인데 그냥 웃어버리는 게 더 웃기네. 아니, 근데 이게 확실히 내 돈 주고 산 파라곤이 아니라 더 재밌네, 타는 게. 어? 내 돈 주고 샀을 때는 재미가 당연히 있어야 되는 거고, 이거는 그냥 공짜로 받은 거니까 더 재밌는데? <laughs> 아니, 아 진짜 너, 여러분들 억지라고 생각하지 마세요. 진짜입니다. 오 일, 오 일 해가지고 십 일 동안 파라곤 탈 수 있는 거네. 아니면은 세 개를 선택할 수 있는 것 같던데 보니까 이십사, 이십오, 이십육, 이십칠까지였나? 그럼 네 번이냐? 오케이. 자, 그러면은 오늘 이렇게 야무진 이벤트가 진행을 하고 있다는 소식을 알려드리면서 저는 그럼 다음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큐바!